일반적으로 한국인들은 한국이라는 나라에 대한 자부심을 가지고 있는데요. 아니라고 말하는 사람들도 많지만 일본보다 못하다거나 중국에 속해 있다는 말도 안 되는 말을 들으면 가장 발끈하며 논리적인 말로 반박하는 모습을 어렵지 않게 볼 수 있습니다. 각 분야에서 열심히 노력해 유명해진 한국인들은 수상소감을 말할 때나 그냥 평소에도 한국의 애정을 담은 이야기를 하는 모습도 자주 볼 수 있는데요. 이러한 모습을 본 외국인들은 한국 사람들은 왜 자신을 자랑스럽게 생각하는지 궁금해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한 외국인 커뮤니티에는 이와 관련된 질문 글이 올라왔다고 하는데요. 오늘은 이 질문 글에 달린 외국인들의 대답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2020년 세계적인 영화인의 축제 아카데미 시상식에서 작품상과 감독상, 국제영화상, 각본상 등 4관왕을 휩쓴 봉준호 감독은 수상 소감에서 국가를 대표해서 시나리오를 쓴 것은 아니지만 이 상은 대한민국에 큰 기쁨을 안겨줄 것이라며 대한민국을 언급했습니다. 또 봉준호 감독과 함께 무대에 오른 한정원 작가는 미국의 할리우드가 있듯이 한국에는 충무로가 있다며 충무로에서 활동 중인 모든 제작사와 관계자들에게 이 영광을 돌리고 싶다고 말하며 한국 영화의 심장인 충무로를 언급했습니다. 그저 한국인이기에 한국에 대해 언급했을 뿐 별다른 의미는 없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지만 이 발언은 한국에 대한 애정을 듬뿍 담아낸 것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같은 아카데미 시상식에서 감독상과 작품상을 받은 중국인 감독 차우는 과거에 중국은 거짓말이 도처에 널려있는 곳이라고 언급한 것으로도 모자라 지금 내 나라는 미국이라고 말하며 자신이 중국인인 것을 부정했습니다. 한국인들이 자신의 뿌리를 숨기지 않고 드러내며 애정을 담아낸 것과는 상반된 모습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이렇게 뿌리를 숨기기에 급급한 것은 중국뿐만이 아닙니다. 아카데미 분장상을 받은 일본계 미국인인 카즈 히로가는 수상 직후 기자회견에서 일본에 관련된 질문을 받았는데요. 그 질문을 받자마자 히로가는 자신은 일본이 싫어서 일본을 떠나 미국인이 되었다며 딱 잘라 일본인임을 부정하는 발언을 해 일본이 발칵 뒤집히는 일이 일어났습니다. 이러한 일은 영화계에서뿐만 아니라 다양한 분야에서 발생하고 있습니다. 세계적으로 유명한 가수가 된 BTS도 한국의 역사와 관련된 발언을 여러 번의 중국과 일본의 미움을 산 바 있습니다. 특히 중국은 직접적으로 불편한 심기를 드러내며 BTS와 관련된 상품 금지, BTS 웨이보 팬 계정 폐쇄 등 심한 압박과 제재를 가했습니다. 중국의 폐악질에도 불구하고 BTS는 계속해서 자신들의 소신 발언을 이어가며 한국에 대한 애정을 드러냈는데요. 그러면서 한국의 역사에 대해 꾸준히 언급하여 지금은 한국의 역사를 바로 알게 된 외국인들이 늘어났습니다.
이렇게 세계적으로 유명해진 한국인들 외에도 취업, 유학, 여행 등 다양한 이유로 해외로 퍼져 있는 한국인들에게 공통적으로 한국에 대한 자부심이 느껴지자 외국인들은 이에 대해 강한 궁금증을 품기 시작했습니다. 궁금증을 참지 못한 한 외국인은 커뮤니티에 한국 사람들은 왜 자신을 자랑스럽게 생각하는 건가요? 라는 게시글을 올렸고 이에 많은 외국인들이 댓글을 달아주었는데요. 지금부터 외국인들이 생각한 한국인들의 자부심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그들이 그렇게 자랑스러워하는 데에는 많은 이유가 있습니다. 우선 한국의 역사는 침략과 내전 등 수많은 험난한 길과도 같았습니다. 그들이 일본인에게서 받은 침략은 말할 것도 없습니다. 그들이 느끼는 이 자부심은 한국에 대한 민족주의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오늘을 기점으로 한국은 세계 각국에서 인정받기 시작했습니다. 이것을 이해하려면 한국전쟁 이후 한국 경제가 엉망이었음을 이해해야 합니다. 1970년대 한국의 GDP 평균은 가나의 GDP와 거의 같았습니다. 그러나 한국 경제가 성장하기 시작한 직후 사람들은 더 잘 살기 시작했습니다. 한국의 이야기는 잿더미 속의 불사조와 같습니다. 오늘날 한국 사람들은 자신이 아시아 경제에서 큰 영향력을 행사하고 있으며 중국과 일본 사이에 영향력 전쟁을 벌일 필요가 없다는 것을 자랑스럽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나도 궁금한 부분입니다. 완전히 한국인인 우리 엄마의 입장을 들어보면 많은 한국 사람들이 역사 속에서 겪었던 일들 때문에 그런 것 같습니다. 한국인들은 침략을 당하고 노예가 되었고 그 때문에 수많은 전쟁을 치르고 또 많은 자연재해를 이겨냈습니다. 지금은 삼성이나 기아와 같은 세계 최고의 전자제품 제조업체가 있고 세계적으로 번영한 국가 중 하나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들은 과거를 기반으로 자신의 나라를 자랑스러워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러나 이 모든 것은 나의 의견입니다. 그러니 너무 심각하게 받아들이지는 마세요.
수십 년의 전쟁으로 찢어지고 더러운 가난한 나라가 세계에서 가장 발전된 나라 중 하나가 되었다는 바로 그 사실. 그래서 저는 한국 사람들을 특별히 존경하게 되었습니다.
내가 한국인임을 자랑스럽게 생각하게 된 두 가지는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우리는 수천 년 동안 일부가 우리나라를 침략하는 데 성공한 더 선진 세력에 둘러싸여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의 땅, 국가, 언어, 문자, 요리 문화를 보존했습니다. 둘째, 파괴적인 전쟁이나 침략 후에 잿더미에서 모든 것을 일으켜 세웠다는 사실입니다.
아마도 한국이 100년도 채 안 된 말 그대로 제3세계 국가였다는 사실과 관련이 있을 것 같아요. 나는 한국이 전쟁 직후 기술 발전이 거의 없이 인구의 상당수가 가난했다는 사실을 알고 있습니다.
그 가난한 나라에서 지금은 가장 번영하고 선진화된 사회 중 하나로 가는 것은 많은 한국인들이 그들의 나라를 자랑스럽게 여기는 이유가 될 수 있습니다. 대한민국은 공식적으로 1984년에 설립되었고 그 이후로 세계 10위 GDP를 가지고 있습니다. 한국을 지속적으로 성장시킨 주목할 만한 조직과 문화는 삼성, 기아, 현대, LG, 휠라, K-팝, K-드라마 등이 있습니다.
많은 외국인들의 말처럼 우리나라는 도저히 자부심을 가지지 않을 수 없는 역사를 지니고 있습니다. 이 역사를 밑거름 삼아 우리는 지금도 앞으로 나아가고 있는데요. 앞으로는 또 얼마나 자랑스러운 일이 일어나 우리의 자부심을 키워줄지 기대가 되네요. 여기까지 명리슈였습니다. 다음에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